갑자기 경찰이 저를 막 찾고 있는 거예요.
헐, 무서워.
막 이러면서, 왜냐면 음, 뭐, 예, 네, 뭐 영화 같은 일이 나에게 일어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죠.
추적당했구나. 북한 해킹 진짜 잘하잖아요. 어. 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들 안녕. 네, 오늘도 또 예쁜 게스트 언니와 함께 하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류희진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laughs>
유튜브 채널도 한다고 들었어요, 얼마 전에.
네, 제 이름으로 된 유튜브 개인 채널을 만들어 봤는데요.
네.
네, 류희진 하고 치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축하드려요. 네, 여러분 류희진 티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음,
오늘도 또 저희가 탈북 스토리를 들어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얼마나 되신 거죠, 지금?
오 년 차.
오, 그래요? 저랑 비슷할 텐데, 그러면?
네. 아, 그래요?
혹시 하나, 하나 몇 개세요?
<laughs> 뭐 이런 것도 공개하나요?
아니, 서열을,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냥 뭐 기수까지는 좀 그렇고 이천십육 년 사월에 나왔어요.
네네. 아, 아, 저는 이천십사 년 십이월이요.
음, 어, 아우, 아니, 그럼 훨씬 선배네요.
네. 제가 알기로는 북한에서 엄청 잘 나가고 되게 좋은 데 있은 걸로 아는데 북한에서는 삶이 어땠어요?
음, 네. 아이, 뭐. 아, 저는 뭐 그렇게 대단하진 않았고요.
네네.
그냥 일단 평양 출신이고 북한에서 artistic swimming이라고 수중 발레라고 하면 아시려나?
오, 네네네네.
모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저는 알아요. 수중무용.
네, 맞아요. 북한에서는 수중무용이라고 부르는 스포츠 종목 국가대표 선수를 했고, 그다음에 해외 뭐 북한 식당 종업원 겸 코치로 나가서 활동을 하다가 탈북을 해서 왔습니다.
오. 어. 오. 와, 근데 솔직히 진짜 북한에서 막 무용이랑 이런 거 하려면 어느 정도 집안이 받쳐줘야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렇긴 하죠. 근데 뭐 어마어마한 상위층까지는 아니었고, 그냥 저희 스포츠 종목이 워낙 기재 같은 걸 많이 써야 되고, 그다음에 수영복 같은 것도 가격이 너무 비쌌기 때문에 북한에서는 좀 어느 정도 뒷받침이 될 수 있는 집안의 자식들이.
어, 어. 아. 아. 아, 진짜. 어. 그 근데 여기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수중, 수중 무용하니까 인기 많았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아우, 나라 씨보다 없었죠. <laughs>
아니 진짜 왜냐면 다 쭉쭉 빠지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 게 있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음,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선수촌에서 살다 보니까 그 티비로나 사람들이 볼 수 있었던 존재였던 것 같아요.
어. 이야.
그래서
아니 그럼 제가 지금 티비에서 볼 만한 존재를 지금 여기 모신 겁니까?
<laughs> 아니요, 뭐 그런 의도는 아니었는데 어쨌든 수중 발레라는 종목 자체가 약간 좀 이색 스포츠잖아요.
<laughs> 아, 네네.
그러다 보니까 북한 티비 채널에 많이 소개가 되고, 그리고 뭐 일 년에 한 번씩 뭐 북한을 방문하는 관광객이나 뭐 평양시 주민들 앞에서 혹은 뭐 당 간부들이나 김부자 앞에서 공연을 많이 하는 저희가 종목이었어가지고 반연예인 같은 <laughs> 느낌이었죠.
음. 네네. 어. 그러면 김정일 앞에서 공연한 적 있다 없다?
준비를 엄청 많이 했는데 없어요. 아쉽게도 제가 준비를 일 년 동안 열심히 했는데 국가대표 선수 때 그때 김정일 특강에 들어가서 공연을 하게 됐었어요.
네네. 네네. 오.
그랬는데 바쁘다는 이유로 취소가 됐어요.
사정상. 예.
근데 제가 그만두고 한 삼 개월 후에 했어요.
아, 아쉽다.
<laughs>
아, 진짜 아쉽다.
어, 거기 북한에선 또 그게 영광이잖아요.
거기선 그랬죠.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어려 그 공연을 했으면 제가 해외, 해외 나갈 일은 없었겠죠.
음, 못 할 수. 아, 내가 딱 탈북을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한 결정적 계기가 있어요?
해외 나가서 몇 년 동안 생활을 하면서 북한에 대한 의문이나 질문을 되게 많이 던졌던 계기인 것 같아요.
오, 네네.
거기서 한국 유학생들도 많이 친하게 됐고, 뭐 외국인 코치들이랑 같이 코치 생활을 하면서도 되게 그 사람들한테 북한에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오,
근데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북한하면 어떻게 배웠어요?
잘 사는 나라.
세계적으로 뭐 제일 잘 살고 어 뭐 전 세계가 우러르고 따르는 이렇게 배웠잖아요.
제일 잘 사는 나라. 제일 치안이 좋고. 그죠, 그죠.
근데 그 어떤 친구도 저희 나라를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충격을 받았고 세뇌가 점점점 깨어나기 시작했죠.
아, 오,
그러다가 탈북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못했었어요. 왜냐면 북한의 부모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그쵸, 저.
그랬는데 보위원 감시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그 감시 속에 제가 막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아, 어디 가도 계속 따라다니고 뭐.
그쵸. 그러다가 보위원의 행동 하나하나에 막 화가 나고 반발심 나더라고요. 그러다가 찍혀가지고 북송될 위기에 처하게 됐어요.
아,
제가. 제가 북한에 들어갈 이유가 전혀 존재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북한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
빨리 들어오라고. 그리고 보위원 눈치가 되게 감시하는 눈치였고 그 전에 되게 많은 스토리가 또 있어요.
감시하는 눈치죠, 엄청. 어, 어, 어.
그래서 이거는 북송이구나 하는 걸 눈치를 챘죠.
아,
제가 잘못한 일은 없어요. 뭐 북한 입장에서는 잘못한 거겠죠. 그게 잘못했다는 게 제가 외국인 친구들이랑 뭐 이렇게 교류하면서 지냈다는 거, 그리고 한국 사람을 그렇게 친구처럼 만났다는 거, 그런 사소한 이유로 얘는 지금 북한에서 소위 말하는 자본주의 날라리로 변해버렸다, 이런 게 이유인 거죠.
음. 아,
그러니까 보위원한테 제가 찍힌 거죠. 보위원한테 찍히면 보위원이 북한에다가 이 사람은 탈북할 가능성이 있다 하고 보고를 하면 북한에서 저를 호출을 하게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탈북을 결심하게 됐어요.
아, 위기에 놓여가지고 어쩔 수 없이.
네네네. 뭐 탈북을 해야지 하고서 한 건 아니고요.
음, 그때 딱 심정이 어땠어요?
아, 그때 그냥 혼이 나간 사람 같았던 것 같아요.
아,
그냥 갑자기 탈북을 막 해야지 하고 배낭 가방 하나 메고 나왔는데 갑자기 부모님들이 앞에 딱 나타나면서 눈물이 막 나고, 네, 그래서 다시 들어가야 되나?
갈 데가 없고. 아, 발목 잡히는 거지. 음.
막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 벌써 날이 깊었더라고요. 저를 잡으려고 막 보위원들이 뭐 퍼줬을 거고, 근데 다행인 건 해외다 보니까 그래도 제가 좀 그렇게까지 위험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쵸, 이제 다 수, 소문하는 거죠. 음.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아, 내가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다. 빨리 <laughs> 탈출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이제 배낭 가방 하나 메고 남유럽을 이제 방랑하게 되었는데 탈북 과정 중에 조금 위험했던 순간이 있었나요?
음, 음, 어, 어, 너무 많았죠. 비행기표를 인터넷으로 사고, <laughs> 왜냐면 저는 북한 사람이지만 인터넷도 다 할 수가 있었고, 뭐 핸드폰을 몇 년 동안 사용을 하다 보니 되게 한국 사람들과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날 정도로 뭐 정보에 네, 에스엔에스도 했어요.
오, 똑똑하다. 네네. 아, 이야. 그 에스엔에스 다 한 거죠, 그럼. 이야.
<laughs> 네, 그래서 비행기표를 다 구매를 했고 갔는데 여권이 없는 거예요, 저한테.
네.
왜냐하면 보위원이 제가 탈출할까 여권을 회수하고 있었어요.
아, 제일 중요한 건데.
그래서 네, 그래서 이렇게 여권 내고 통과하는 과정에서 막힌 거죠.
네네네.
근데 저 이거 못 가면 언제 들켜서 잡혀갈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죠. 어, 어, 그쵸.
그래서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라 지인 친구한테 부탁을 해서 호텔 알아봐서 호텔에 다시 들어가고 이런 걸 반복하다가 새벽에 바다로 탈출을 하게 됐어요.
오, 배 타고.
배를 타고. 네, 근데 그때도 여권이 없어서 통과를 못할 뻔했는데 다행히 하늘이 도왔죠. 그분들이 막 passport please 하는데 제가 영어를 아예 모르는 척을 연기를 했던 거예요.
오.
그래서 계속 이러고 한 십 분쯤 있다 보니까 뒤에 사람들이 왜 안 가냐 막 이러고, 네, 그런 상황이니까 귀찮다 보니까 이분들이 그냥 지나가라고.
아, 짜증내고 막 이제, 어. 아, 그게 가능하구나.
네, 그래서 그때 진짜 구사일생으로 탈출을 할 수가 있었죠.
오, 무섭다.
<laughs>
왠지 거기 보위부 사람들이 지키고 있었어요.
음.
그러면 이제,
당연히 아마 지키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아마 배로 탈출할 줄은 생각을 못하고 아마 비행장에 지키고 있지 않았나.
어, 어. 아, 그치. 지금 공항 쪽에 막, 와.
음. 그리고 막 새벽 네 시, 다섯 시 그때 배를 탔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한국에 올 생각이 없었어요. 거기서 또 약간 위험한 순간이. <laughs> 왜냐면 제가 핸드폰을 했다고 했잖아요.
왜요?
그래서 제가 에스엔에스를 했단 말이에요.
네.
Facebook으로 막 외국인 친구들한테 나 어디까지 왔어 막 이러면서, 왜냐면 음, 뭐 네, 네, 뭐 영화 같은 일이 나에게 일어나리라고는 상상을 못했죠.
네. 추적당했구나. 북한 해킹 진짜 잘하잖아요. 어.
그래서 독일로 갔어요. 저는 독일에 가서 그 난민 신청을 했고, 그 당시까지는 제가 북한 출신이잖아요. 그러니까 잡히면 저는 무조건 북송이 되는 거죠.
그쵸, 그쵸. 독일에 북한 대사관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거기 가서 그냥 음, 여행객처럼 막 놀면서 독일 친구도 있었어가지고 막 그렇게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경찰이 저를 막 찾고 있는 거예요.
와, 헐, 무서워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서 한국 대사관에 도와달라고 요청을 했고, 한국 대사관에서 저를 받아서 한국으로 보내줬죠.
어, 소름 끼쳐.
그때는 약간 한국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했고 탈북민이라는 말을 듣는 게 되게 싫더라고요.
음. 아,
근데 한국 대사관에 갔을 때 이렇게 막 연예인들이 타는 차 있잖아요.
네. 아, 그, 어, 밴 같은 거.
어, 약간 그런 느낌의 차에다가 탁 태워서 갖고 대사님이라고 하셔야 되나?
어, 예. 오. 어, 예.
그분이 되게 막 엄청 반겨주시는 거예요.
아, 진짜요?
그리고 막 계속 뭐 파스타 먹고 뭐 피자 먹고 이러면서 갔는데, 근데 그분이 막 저희 아빠 뻘이셨는데 막 아, 하면서 진짜 대단한 것 같다고 이러면서 막 등 계속 두드려 주시고, 그다음에 비행기 태워주실 때도 끝까지 같이 가주시고 막 너 철통 보안처럼 이렇게 해서 하는데 되게 좋은 말도 많이 해주시고, 막 가면 넌 진짜 잘 살 것 같다고 응원 같은 거 많이 해주시는데 갑자기 감동인 거예요.
아, 오. 오. 아, 어, 네. 그쵸, 눈물 나죠.
그래서 어, 그래서 눈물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이런 사람들이 사는 것이라면 내가 가서 잘 살 수 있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그러면 이제 대한민국에 와서 지금 오 년째 살고 계신데 앞으로 이제 미래에 대한 계획도 있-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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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단 한국에서는 뭐 뭐든 제가 노력만 하면 이룰 수 있잖아요. 그래서 꿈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럼요.
그게 걱정이에요.
오,
제가 좋아하는 코치일이나 방송활동도 <laughs> 네, 많이 해보고 싶습니다.
다양하게. 저희가 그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응원해주세요.
아니, 오늘 또 이렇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laughs>
저희 또 류희진 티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